제가 평소 디아블로를 플레이할 때는 옆에 모니터에다가 켜놓는 게 참 많습니다. 우선 당연히 제 유튜브 채널과 유튜브 채널 관리 페이지, 다른 유튜버들의 영상을 보기 위한 유튜브 창, 넷플릭스, 그리고 디아블로2 룬 워즈라고 하는 룬에 대한 정보가 있는 사이트입니다. 뭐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광고 아닙니다. 뭐 어쨌든 제가 이 사이트에서 자주 확인을 하고 있는 건 룬 조합법이랑 룬워드 아이템을 만들 때 어떤 룬이 필요한지 뭐 그런 것들인데, 어제 보니까 이 사이트에 내 얘기가 있더라고. 아니, 내 얘기가 여기 왜 있어? 깜짝 놀랐다니까. 여기 보면 갓존슨 수수 깨깨를 응원합니다 라고 적혀있는데 뭐 일부러 그런 건 아닐 거고 그냥 수수 깨끼라고 적으려다가 수수 깨깨라고 오타가 난 게 아닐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저를 응원한다고 하면서 이친탑에 있는 백작이 아이템을 드랍할 확률을 가지고 전문적으로 아주 세세하게 아주 꼼꼼하게 작성을 또 해 놓으셨더라고. 어떤 룬이 드랍될 확률이 몇 프로고 열쇠가 드랍될 확률은 몇 프로다 뭐 그런 식의 내용인데, 이걸 보면서 진짜 내 옆에 아무도 없는데 그냥 집에 나 혼자 있는데 나도 모르게 모니터를 보면서 혼잣말을 해버렸어. 응원하지 마. 나 이제 여기 안 가. 제발 그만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뭐 시트콤 같은 데 보면 이런 상황이 자주 나오지 않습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한마디 딱 했을 뿐인데 여기저기 현수막 걸리고 사람들 우르르 몰려와가지고 응원하고 있고, 당사자는 분위기에 휩쓸려가지고 또 어쩔 수 없이 여러분 응원 감사합니다 하면서 막 손 흔들고 있는데 속으로는 아 좆됐다 이러면서 협찬 광고 뜨고 배경음악 나오면서 끝나는 거지. 지금 뭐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열흘 동안 이친탑만 하루에 10시간씩 100시간 정도를 계속 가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가지고 카우방을 돌고 있는데 아직 인터넷에서는 나를 이친탑 죽돌이로 알고 막 응원을 하고 있는 거야. 아 좆된 것 같은데 이거. 그리고 어제 보니까 비가 또 오더라고. 근데 이게 나는 비가 오는 줄 알았는데 잠깐 편의점에 담배 한 갑 사러 나가면서 밖에 차 세워져 있는 걸 보니까 차 위에 살짝 눈이 쌓여있네. 아니 벌써 눈이 내린다고? 겨울인가? 하늘에서 새하얀 이쁜 쓰레기가 내려오는 계절. 보통 눈을 보게 되면 옛날에 아름다운 추억이 생각난다거나 군필자 같은 경우는 PTSD가 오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어제는 뜬금없이 옛날 생각이 나더라고. 옛날에 제가 한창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를 할 때 친구랑 같이 PC방을 가려고 친구네 집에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눈이 이게 얼마나 왔었냐면 아직도 기억나. 운동화를 신고 있었는데도 걸을 때마다 내 양말이 조금 조금씩 젖어 들어간다라는 게 느껴지는 뭐 그런 수준으로 눈이 와 있었던 거야. 그런 악조건 속에서도 PC방을 가서 어떻게든 와우를 해야 된다라는 엄청난 목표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굴하지 않고 아주 열심히 친구네 집을 향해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길바닥에 1,000원짜리가 아주 뭉태기로 떨어져 있네. 진짜 웃긴 건 지나가는 사람들이 없었던 것도 아니야. 사람들이 엄청 많았는데 아무도 몰라. 바닥에 돈을 아예 쳐다도 안 보네. 제가 또 대한민국 시민 아니겠습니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지. 돈이 떨어져 있는 곳으로 가가지고 아주 최대한 자연스럽게 돈을 주웠습니다. 무려 10년이나 넘게 지난 일인데도 불구하고 그때 당시 내가 돈을 주스면서 했던 멘트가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나. 에이씨, 다 젖었네 이거. 마치 내가 돈을 떨거는데 이 돈이 다 젖은 것 마냥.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지금 이 돈은 내가 떨군 돈이고 내가 줍고 있습니다라고 선전포고를 하는 것 마냥 최대한 자연스럽게 혼잣말을 하는 척 멘트를 날린 거지. 혼신의 연기를 한 거야. 그때 진짜 내가 연기자의 길을 갔었어야 됐어. 이런 연기력을 가지고 PC방에서만 짱 박혀 있었으니 재능 낭비지, 재능 낭비. 그리고 이게 얼마였는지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대충 10,000원이 조금 넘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 돈을 주워가지고 바로 친구네 집 가서 드라이기로 말렸지. 돈을 말리면서 친구랑 둘이서 행복 회로가 아주 오지게 돌아가고 있는 거야. 오늘 우리는 PC방에서 아주 부유하게 게임을 할 수가 있다. 마치 만수르 마냥 아주 호화로운 분위기 속에서 기분 좋게 아이템 파밍을 할 수가 있게 됐다. 뭐 그거지. 진짜 지금은 나이를 좀 먹었고 그때랑 비교해서는 뭐 자금적 여유가 상당히 있다 보니까 그때처럼 바닥에 돈이 떨어져 있다면 뭐 당연히 죽긴 하겠지만서도 그때만큼의 행복을 느끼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때는 진짜 그 얼마 안 되는 돈으로도 하루하루가 행복했어. 또 한 번은 친구랑 둘이서 은행 인출기에 붙어가지고 아주 별짓을 다 한 적도 있습니다. 돈을 뽑아서 PC방을 가려고 그러는데 인출기가 또 10,000원 단위로밖에 인출이 안 되잖아. 통장에 돈이 10,000원이 안 돼가지고 인출이 안 되는 거야. 둘이서 같이 돈을 싹싹 긁어 모아가지고 입금을 해서 10,000원을 채웠어. 이제 뽑기만 하면 되잖아. 근데 앞불싸 돈은 10,000원이 되는데 수수료가 부족해가지고 인출이 안 되네. 이건 뭐 돈을 뽑지도 못하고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 돈이 묶여버린 거야 그냥. 그래, 어렸을 땐 다 그런 거야. 뭐 그러면서 귀엽게 보실 분들이 계실 수도 있긴 하겠지만서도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게 중고등학교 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20살이 갓 넘은 성인일 때의 이야기야. 더럽게 찌질했지 아주. 돈이 생기면 죄다 그냥 PC방 가서 탕진을 하고 밤새서 게임하고 아침에 나오면 고정 멘트 마냥 맨날 친구랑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
아, 눈부셔. 어지러워. 뒤질 것 같아.
추억이지 추억. 돈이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아무 걱정 없이 소박하게 게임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막 그랬었는데, 아니 지금도 그러잖아? 그러네. 지금도 아무 걱정 없이 하루 종일 게임만 하고 있네. 그래도 좀 달라진 거라고는 옛날에 어렸을 때는 게임만 하고 땡이었었는데 지금은 게임을 하면서 돈도 벌고 있다. 뭐 그거죠. 뭐 어떻게 보면 나름 성공한 삶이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돈을 버는 거 아니야. 사람을 못 만나가지고 외로워 뒤질 것 같은 거 빼고는 뭐 다 좋아. 혹시 그 고독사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주변 사람들과 단절된 채 홀로 살다 아무도 모르게 생을 마감하는 것을 말한다 라고 인터넷에 나와 있던데 이걸 보니까 좀 짠하더라고. 이게 남 얘기가 아니야. 이러다가는 진짜 집에서 혼자 게임만 하다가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질 것 같아. 그나마 영상 만드느라고 하루 종일 모니터 보면서 떠들고 있어가지고 다행인 거지. 유튜브 안 했어봐. 큰일 날 뻔했어 아주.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제가 바닥에 떨어져 있던 돈을 주웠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 정말 10년도 넘게 지난 아주 오래된 일일 뿐이고 금액이 별로 크지도 않았을 뿐더러 그때는 제가 어려가지고 잘 몰랐어. 그래서 그냥 웃자고 한 얘기일 뿐입니다. 지금은 점유이탈 횡령죄라 그래가지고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 잘못 주웠다가 좆되는 수가 있어. 거기다 요즘 또 CCTV 없는 데가 없다 보니까 이게 모를 수가 없는 거 아니야. 완전 범죄가 없어. 괜히 또 이제 바닥에 돈 떨어져 있는 거 보고 좋다고 주웠다가 되지 마시고 그냥 저건 내 돈이 아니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쿨하게 갈 길 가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게 최고야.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건 그냥 게임하면서 몬스터 잡고 떨어지는 아이템을 줍는 게 제일 속 편한 겁니다. 그건 뭐 주웠다고 어디 가서 자랑을 해도 법적으로 문제가 된다던가 벌금을 낸다던가 뭐 그러질 않잖아. 그냥 쪽팔린 것 뿐이지 뭐. 지나가는 사람 아무나 붙잡고 저기요, 저 죄송한데 제가 자룬을 주웠습니다. 야, 짜릿하다 짜릿해. 아주 그냥 시큼시큼해 그냥. 그러고 보니까 또 제 친구 중에 아이셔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친구가 있습니다. 아이셔 광고 아닙니다. 아이셔라는 별명을 또 내가 지어줬는데 이 친구가 발냄새가 아주 시큼시큼하더라고. 그래서 아이셔야. 개장수라는 친구가 또 있어. 이것도 역시 제가 지어줬습니다. 물론 개장수 광고 아닙니다. 실제로 애견 사업을 한다던가 뭐 그런 건 절대 아니고 이 친구가 방구를 끼는데 개 짖는 소리가 나더라고. 왈왈 멍멍 뭐 그런 것도 아니고 개가 살짝 위축돼가지고 조용하게 짖는 소리. 우럭 우럭. 그래서 개장수. 아, 친구야 잘 지내니? 뭐 어쨌든 이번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염.